앞으로 미래는 세계 축으로 움직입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미국이죠. 그러니까 미국을 공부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이가 영어를 제대로 공부해야 됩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잘 봅시다. 일제시대 누가 상승했죠? 친일파입니다. 일본어를 잘했겠죠. 그 다음에 해방이 끝나자마자 잡은 게 누구죠? 친미파. 다시 말해서 오늘날의 현대그룹이 된 건 이유가 딴 게 아닙니다. 뭐가 있었냐? 동생인 정인영 씨라는 분이 정주영 회장의 동생이죠. 일본 아오야마 영문과 나왔어요. 일제시대 때 또는 해방되자마자 영어를 구사한 사람이 얼마나 됐겠습니까? 막내 동생인 정세영 씨는 일본을, 일본이 아니라 미국을 유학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정주영 집안에 정주영은 많이 못 뵀지만 정주영 동생들은 일본 유학파, 미국 유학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천구백오십 년대에 영어를 완벽히 구사해요. 정세영 씨가. 그 현대자동차를 만든 사람이죠. 실제 운영한 사람. 그런 걸 몰라요, 사람들이. 왜 성공했는지 이게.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는 뭐야? 중국과 무역한 사람들, 중국어 잘하는 사람들이 이제 각광을 받았죠. 지금 뭐냐? 지금 미국이 패권을 계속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이유는 딴 거 아닙니다. 두 가지입니다. 왜냐? 지금 플랫폼을 누가 갖고 있습니까? 지금 스마트폰 시대잖아요. 스마트폰 플랫폼이 두 개입니다. 안드로이드하고 애플. 다 미국이 갖고 있죠. 이게 전 세계 검색 뭐로 합니까? 구글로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예외적으로 이제 네이버도 좀 찾아보고 있지만 결국 전 세계를 움직이는 거는 미국의 플랫폼 기업들이에요. 이제 인공지능 시대로 가죠. 엔비디아 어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누구 거죠? 미국 겁니다. 결국은 미국이 인공지능 시대, 에이아이 시대도 자꾸 가요. 유럽은 지금 계속 관광지로 전락합니다. 지금 이천삼십이 년이 되면 인도가 지디피가 전 세계 삼 위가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전 세계는 어떻게 하냐? 중국 아직 맛이 안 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 분기 폴더블 폰 전 세계 일 위가 화웨이입니다. 삼성이 깨졌어요, 완전히. 이게 중국 기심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왜 전 세계 에이아이 누가 가져가죠? 미국하고 중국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실제 일하는 실무진은 누구죠? 인도 애들이에요. 이게. 지금 구글과 아마존 씨이오가 누굽니까? 아니, 마이크로소프트네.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가 누구예요? 인도 사람이에요. 아이비엠 회사의 사십 퍼센트가 인도인입니다. 세계축, 미국, 중국, 그리고 인도가 뭘 포함하냐? 동남아를 포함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당장 진출할 거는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당연히 영어 공부해가지고. 한국엔 규제가 너무 많아요. 지금 에어비앤비 못합니다. 왜 못하냐? 불법이고 하는 건 어떻게 하냐? 편법을 써가지고 그 사업자들은 좀 외국인만 받아야 돼. 내국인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 에어비앤비. 그럼 뭐 반쪽짜리밖에 안, 반쪽짜리도 안 되는 거죠. 사-, 실제 지금 불법을 하면서 에어비앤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합법적으로 하면 돼?
베트남 가요. 거기 돈이 지금 몰리고 있거든요. 삼성전자가 베트남에서 어느 정도냐면 전체 베트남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 차지합니다. 하이퐁에 엘지 기업들 되게 많이 가 있어요. 이게 우리도 진출해야죠. 그리고 우리가 뭐냐? 베트남을 기반으로 라오스, 캄보디아, 미얀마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게. 그리고 인도까지 공부해야 돼요. 다 뭐를 공부해서? 미국을 공부해가지고. 반도 국가는 무역 이외에 먹고 살 게 없습니다. 그냥 지하자원이 없어요. 결국 교육자원 갖고 가야 되는데 미국을 공부해야 됩니다. 미국의 엑기스는 어디냐? 미국의 엑기스 간단합니다. 뉴욕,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여기가 미국의 엑기스예요. 그 다음에 좀 더 여유가 있으면 보스턴, 필라델피아, 워싱턴, 시카고 여기까지인데 여기는 굳이 안 해도 큰 문제 없습니다. 지금 뉴욕하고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삼 대 축입니다. 미국에. 왜? 시애틀에 가면 뭐가 있냐? 아마존 있죠. 세계적인 기업. 마이크로소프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워싱턴 주가 뭐냐? 워싱턴 주는 미국 수도 워싱턴이 아닙니다. 시애틀이 워싱턴 주예요. 여기 워싱턴 대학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이티 대학입니다. 그 다음에 코스트코 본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타벅스 일 호점 있고 스타벅스 본사가 있습니다. 보잉사도 있고요. 샌프란시스코는 더 말할 필요도 없죠. 스탠포드 대학, 유씨 버클리, 거기에 실리콘밸리. 뭐가 있죠? 구글하고 애플 있고, 구글 본사는 뉴욕에도 있습니다. 이게 뉴욕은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죠. 전 세계 수도니까. 여기를 공부시킨 다음에 이걸 가지고서 중국에 있는 것까지 이용해서 합쳐가지고 미국의 기술과 중국의 실용적인 걸 합쳐가지고 그 다음에 어딜 가야 되냐? 동남아와 인도에서 사업하시는 겁니다. 이게 답이에요. 이게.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유니콘 기업도 세계적인 유니콘 기업이 어딥니까? 일 위가 틱톡이에요. 이 위가 지금 스페이스X인데 유럽에 있는 기업은 전 세계 유니콘 기업 중에 스물네 번째 돼야지 독일 기업 하나가 나와요. 그럼 유니콘 기업은 다 어디 거냐? 미국하고 중국입니다. 지금 이게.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그런 기술을 가지고 어딜 가야 되냐? 이제는 동남아, 인도를 진출해야 된다. 이게 답입니다. 지금 부모가 똑똑해야지 답이 나와요. 지금 아주 공부를 잘해요, 우리 애가. 공부를 즐겨. 그러면 의예과 보는 게 맞아요. 근데 그 이외 애들은 지금 제가 말한 대로 미국 공부해서, 미국과 중국을 공부해서 지금 미국의 영어와 실용 영어입니다. 그 다음에 중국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첨단 기술을 배워서 이걸 가지고서 응용해가지고 동남아 가서 사업해야 됩니다. 인도 가서 사업해야 돼요. 이게 핵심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자식은 부모 그 그릇의 절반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부모가 그릇을 키워야 됩니다. 이게 내 자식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미국, 중국, 동남아를 포함한 인도 이 삼극 체제에서 살게 됩니다. 명심하십시오.